복싱은 원펀치! 안녕하십니까, 승부사 원우입니다. 자, 원펀치TV 역사상 초역대급 조회수를 기록한 어, 영상을 혹시 아시나요? 쇼츠 영상인데 사십사만 뷰 넘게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영상이 좀 짧긴 한데 고딩 맷집왕 영상이라고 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의 바디샷을 막 연속으로 때렸는데 저도 때렸어요. 참고로 그 영상에 저도 나오는데 끄떡도 하지 않는 그런 어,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와 오늘 제가 삼 분 동안 바디샷을 서로, 어, 저만 때리면 안 되니까 서로 때리는 걸로 해서 과연 누가 이길지 진정한 맷집왕을 한번 가려볼까 합니다.
야야야, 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원펀치TV 유튜브 스타 고딩 맷집왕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고 복싱 배운 지 한 이 년 됐나?
네.
이 년 가까이 된 친구고, 어, 본인이 스스로가 또 바디를 굉장히 또 훈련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냥, 어, 이거 심심풀이로 따라하지 마시고 말할게요. 그리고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 글러브는 십사 온스를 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이야?
예.
오케이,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위가위보. 오케이, 내가 먼저.
아.
오씨.
네.
아, 내가 때리는 거야. 어우. 아, 다음.
어?
오! 오!
어?
오!
이거 괜찮아요?
어, 진짜 먹었어.
영상 중지할까요?
아. 아, 이거, 어, 이게 대박인데?
어!
와, 제대로 들었.
아.
그럼 빨리 풀어.
아, 잠깐만. 아, 여러분. 이게 지금 농담이 아니라 진짜 간장 제대로 먹어갖고, 아, 데미지가 좀 왔어요. 아, 너무 아픈데? 아, 우리 고딩 맷집왕이 너무 빨리 끝났다고 지금, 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인터뷰를 좀 잠깐 해볼게요. 우리 맷집왕.
어허, 현성아, 스타 옆에 나오면 안 되죠.
유튜브 스타 조회수 백만 뷰를 향해서 앉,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스타 옆에 어디 어디.
자, 자, 자기소개. 자, 마스크, 마스크 쓸래? 벗어.
아, 무슨 네, 저요?
어. 쓸래? 어, 그래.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이제 평균, 평균고에 다니는 열일곱 살 한소명입니다.
어, 어, 바디가, 어때?
음.
오늘 관장님한테 바디를 맞았는데 느낌이 어, 어땠어?
그러니까요. 이렇게 아, 안쪽까지 안 들어오고 겉에만 이렇게 데미지가 뭐 들어온 건 아니고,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괜찮았어? 어. 어, 별 느낌이 없었다?
네.
아, 진짜 그, 이상수 관장님인가? 그 맷집왕 그분의 아들이 아니냐는 그런 댓글도 엄청 많았는데, 아, 근데 이 친구 진짜 여기가 돌덩이에요. 내가 여태까지 배를 때려서 이렇게 내 손목이 아팠던 적이 처음이었거든요. 얘는 찐입니다, 찐. 아, 여러분. 아, 대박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겨서 좋겠다.
예.
<laughs> 복싱은 원펀치!
빨리 끝났어요, 생각보다. 원펀치!